네, 2009년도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그래서인가요? 2010년을 겨냥한 IT 컨퍼런스들이 곳곳에서 개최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그중에서도 좋은 컨퍼런스를 잘 선택할 수 있도록 IT 기본기를 쌓아주는 IT 묻어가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명덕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서명덕입니다. 민하 씨가 말씀하신 대로 2010년에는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나올 것 같고요.
네.
컨퍼런스도 많이 열리고 있잖아요.
네.
그중에서 아마 mobile 시장이 가장 뜨거워지지 않을까.
아, mobile이요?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윈도우 7에 모든 시선이 다 집중이 됐었잖아요. 근데 이제 mobile인 건가요?
예. 네, mobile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특히 오늘의 주제는요.
네.
그 아이폰 출시가 공식적으로 확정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스마트폰에 대해서 한번 포괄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시간에 IT 이슈 있슈 주제는 바로 스마트폰인데요. 네, 그동안 IT 묻어가기에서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많이 다뤄주긴 했었는데 요즘 시장이 또 시장이니만큼 한 번 더 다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정리하는 의미에서 먼저 스마트폰의 정의부터 알려주세요.
예, 스마트폰은 뭐 단어 자체에서 풍기는 단어는 smart하고 폰의 단어잖아요. 조합이잖아요. 근데 폰은 당연히 휴대폰을 의미하는 것이고, smart는 굉장히 이제 좀 지능적이다는 의미인데, 예, 근데 실제에서 이제 시장에서는요, 그렇게 이제 판단하지 않고 그 범용 운영 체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윈도우 mobile이라든지 android라든지 또 아니면은 뭐 심비안이나 palm OS 혹은 아이폰 OS 같은 그런 운영 체제를 탑재해 가지고요, 사용성이나 호환성이 굉장히 강화된 휴대폰을 말하는데요.
네. 네.
역시 이제 그러다 보니까 PDA 기능들이 같이 이제 교부가 되면서 굉장히 이제 균형이 되고 있죠. 이와 반면에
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휴대폰도 있잖아요.
네.
그런 기능들은 이제 피처폰이라는 그런 분류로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상반된 영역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네.
문제는 이제 각 개별 휴대폰들이 굉장히 이게 진화되면서 서로 영역이 굉장히 모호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게 스마트폰이고 어떤 게 피처폰인지 사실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아, 네, 오늘 주제가 스마트폰이어서 그런지 지금 탁자에 못 보던 물건들이 <laughs> 이렇게 많이 있어요.
예. 예. 보통 우리가 스마트폰인지 아닌지 되게 구별하기 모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이제 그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그 터치폰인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기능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과연 스마트폰이라고 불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모호하잖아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소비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스마트폰.
네.
하지만 이제 개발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가 개발한 애플리케이션 쉽게 넣긴 힘드니까 또 스마트폰이 아닐 수 있고요. 어쨌든 그래서 요번에 그 LG에서 나온 그 뉴 초콜릿 폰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제 예.
길어요. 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국내에서 이제 많이 보기 힘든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 Palm OS를 쓴 팜프리라는 제품입니다.
아, 팜프리 말로만 듣던.
아마 말로만 들으시던. 그래서 이제 이 제품도 역시 한국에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아마 굉장히 나오면 굉장히 좀 재밌는 그런 스마트폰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음,
외국에서는 이제 아이폰과 함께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모델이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굉장히 아마 네티즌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MS에서 만들었다는 준 HD라는 건데 휴대폰은 아닙니다.
네. 어, 어, 네.
그런데 휴대폰이 되게 원하는 가장 유력한 모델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이제 아이팟 터치 대항마로 만들었는데
어,
엔비디아의 테그라라는 칩셋을 써가지고요, 가속 능력이 되게 탁월하고요.
네. 어,
그리고 아마 MS가 이런 정도의 기반을 가지고 이런 정도의 UI를 가지고 휴대폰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이팟 터치가 폰이 됐듯이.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아마 국내에서도 보기가 좀 드문 제품입니다. 이것도 역시.
네, 얇고 이게 휴대폰으로 그대로 탄생한다면 되게 휴대성은 좋겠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휴대폰 관련 시장을 좀 살펴볼 텐데요. 이제 해외에서는 좀 벌써부터 예전부터 스마트폰의 비중이 꽤 커졌다고 들었어요. 일반 소비자들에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좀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좀 미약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를 좀 알고 싶고요. 또 그에 따른 우리나라 기업들의 앞으로의 전략 같은 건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예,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스마트폰 시장에서 굉장히 취약한 건 사실이고요. 특히 한국에서 굉장히 취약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일단 기본적으로 국내에 많이 보급된 제품들이 많이 없고요. 그리고 윈도우 mobile 같은 그런 굉장히 제한된 형태의 OS들이 많이 보급된 상황이어서 사용자들이 아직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맛보지 못한 것이 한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한국에서 이제 큰 기업들이라고 하면 이제 삼성이나 LG 정도를 들 수가 있겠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올 연말부터 굉장히 유럽이나 미국 등 전 세계 지역에다가 굉장히 많이 스마트폰들을 공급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현재까지는 굉장히 지금 시장 점유율이 초라한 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사를 다 합해도 전 세계 점유율, 스마트폰 점유율이 4%가 채 되지 않고요.
어,
그래서 사실 LG는 심지어 스마트폰 공식 집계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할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히 취약하다는 뜻이죠.
아예.
이제 제품은 있긴 하지만.
네. 네.
이와 반면에 이제 굉장히 이제 노키아 같은 경우에가 37.8%로 1위고, 그리고 블랙베리 림, 아이폰 애플, 이 정도 것들이 이제 전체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키아. 아, 이제 스마트폰을 떠올려 보면 스마트폰 종류별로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또 다양한 것 같아요. 이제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별로의 특징을 좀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예, 스마트폰은요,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소프트웨어에 굉장히 치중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하드웨어의 제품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어떤 제품을 탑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스마트폰의 종류가 갈라지는 건 다름없고요.
네.
이렇게 스마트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도 이렇게 다양한 스마트폰 OS들이 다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전국시대라고 그러죠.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굉장히 경쟁이 지금 치열해지는 상황이라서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현재 스마트폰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표적으로 애플의 iPhone OS 유명하고요.
네.
그리고 MS 윈도우 mobile 많이 쓰시고요, 그렇죠? 그 구글에서는 android라는 거 내놓고 있고요, 그렇죠?
네.
그 노키아는 심비안이라는 걸 오픈소스로 내놓고 있고요. 림도 블랙베리 OS, palm에도 웹 OS, 그리고 이제 리눅스의 리모, 뭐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너무 많아요. 네. <laughs>
사실은 이 중에서 이제 가장 폐쇄적으로 이제 본다는 거는 아무래도 좀 아이폰 OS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이제 라이센스를 해주거나 아니면 그렇게 자체 기술을 공개하는 게 아니라 하드웨어와 함께 판매를 하기 때문에 가장 폐쇄적이고, 게다가 뭐 위 제품 중에서 가장 유일하게 그 어도비 플래시가 동작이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약간 폐쇄적인 면이 좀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예. 뭐 윈도우 mobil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센스는 자유롭지만 돈을 내야 되고, 예, 구글 android나 뭐 리눅스 리모 같은 거는 무료고요.
네.
예, 심비안도 역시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무료고요.
음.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음. 와, 각 OS별로 특징이 되게 뚜렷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그동안 주제로 좀 많이 선정됐던 아이폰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이폰 KT에서 드디어 28일에 아이폰을 정식으로 내놓겠다고 선포를 했잖아요. 근데 그동안 뭐 별명도 담달폰이라고 붙여질 정도로 이제 기대가 많이 모아졌던 제품인데 이번에 발표가 된 아이폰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서비스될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성은 어떻게 예상하는지.
예, 일단 뭐 28일 발표는 된 상황인데 실제 이제 역시 제품을 받아봐야 알 것 같고요. 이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GS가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당초에는 아마 3G만 나올 거라는 얘기도 나왔었는데, 예, 근데 이제 3GS를 출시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32기가 같은 최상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가 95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와, 비싸네요.
예, 뭐 근데 웬만한 건 다 그렇게 좀 고가를 유지를 하니까요.
음, 네.
근데 또 게다가 아시다시피 그 단말기 그 보조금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장기 가입 할인도 있고, 이게 약정 할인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렇게 되고 나면 한 40만 원대 정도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물론 이제 약정을 이제 걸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금제가 굉장히 또 재미있는데요.
네.
뭐 35,000원부터 95,000원까지 일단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
실제 아마 개통을 더 해보면 좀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찾아보니까 아직은 뭐 이제 괄호치고 예정 뭐 이렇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가장 궁금한 게 또 요금제니까 다음에 또 얘기 나오면 그때 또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아이폰과 더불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앱스토어잖아요.
앱스토어 우리나라에 아이폰이 출시가 되기 전부터 우리나라 개발자들도 이제 많이 뛰어들어서 좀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전에도 또 얘기를 했었고요. 네, 참 로또라고 비교를 하기도 해요. 한번 대박을 터뜨리면 정말 이제 큰 이익도 얻을 수 있고, 근데 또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예, 이제 앱스토어라고 하면 스마트폰이 스마트폰의 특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은 범용 OS이기 때문에 범용 OS에 어떤 소프트웨어든지 설치를 할 수 있는 게 이론상으로 가능한 거잖아요.
네. 네.
호환된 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나온 것들인데 이제 그 스마트폰 보급이 높아지면은 그 관련된 애플리케이션을 유료로 이제 팔 수 있지 않겠냐는 시장에서 형성된 것이고요.
네.
가장 성공적인 모델은 역시 이제 애플 쪽입니다.
네.
그래서 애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뭐 애플리케이션이 뭐 수십만 개 정도라고 하죠. 굉장히 등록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와. 네.
한국에서는 그 SK텔레콤이 티스토어라는 걸 오픈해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좀 약간 실망스러운 결과가 좀 있다 그러더라고요. 뭐 조회수가 몇만 건인데 다운로드 수가 몇백 건이고, 예, 굉장히 좀, 왜냐하면 아무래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폰이 한국에서 아직 많이 활성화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국 사용자들은 특히 그 스마트폰 OS에 들어갈 만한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유료로 구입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행위들을 좀 이제 많이들 익숙치 않으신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맞아요. 음. 음. 아, 익숙지가 않죠. 네.
그래서 이제 뭐 다들 이제 뭐 좀 어둠의 경로로 쓰시거나 뭐 되게 다양한 형태로 쓰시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활성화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laughs> 네. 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거는. 예.
아, 그래도 이제 조회수는 몇만 건이라는 거 보면 관심만은 일단은 지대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또 해보는데요. 네, 우리나라에도 이제 스마트폰이 이렇게 들어오고 또 계속 발전을 할 텐데 국내 이통사들도 앞으로의 전략이 또 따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하드웨어 제조사, 소프트웨어 기업, 하지만 휴대폰은 그 두 개만 가지고는 서비스를 할 수가 없죠.
네.
이동통신회사가 반드시 껴야 됩니다. 그래서 이통사들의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입장인데요.
네. 네.
SK텔레콤은 아마 android 폰 그리고 또 뭐 리눅스 폰 같은 그런 라인업을 좀 많이 좀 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이폰은 지금 출시를 아예 안 한다는 거죠.
예, 현재로서는 내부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또 뭐 그 사람들의 또 마음이 바뀔 수 있으니까 제가 뭐 판단하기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다만 경쟁사인 KT가 아이폰을 출시를 확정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 경쟁 구도로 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윈도우 mobile이나 뭐 android나 이런 새로운 형태의 폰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대립 구도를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뭐 굉장히 이런 식이라면은 아마 그 스마트폰 출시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질 것 같아요. 양사가 모두. 그리고 아마 그 LGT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요금제가 굉장히 강점이기 때문에 뭐 오즈라든지 굉장히 유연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아마 기존 회사들 뭐 LG전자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기존 제품들과의 협업을 좀 강조를 해서 자사의 그 저렴한 인터넷 요금제로 제품을 강하게 드라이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SKT, KT 그리고 LG텔레콤까지 이제 전략을 살짝 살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막 뚜껑이 열리려고 하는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 대해서 전망을 좀 해주세요.
그 한국에서 참 베스트셀러 되기 힘들어요. 스마트폰은 아시다시피 뭐 불만도 많고요, 뭐 불안정한 부분도 있었고요.
네.
하지만 대부분 다 그 만족스럽지 못한 기기나 OS에서 출발됐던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많이 열리게 됐습니다. 아이폰도 그렇고 android도 그렇고 점점 출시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다양하게.
네.
하지만 이제 통신 환경이 굉장히 좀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뭐 KT는 이제 좀 많이 바뀌고 있는데 SK텔레콤은 여전히 좀 약간 보수적인 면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제 가속이 붙어서 확산될지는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동안 여러 가지 한국의 스마트폰들이 많이 나왔는데 역시 윈도우 mobile 중심이었는데 이제 현재는 뭐 여러 가지 제품, 경쟁적인 제품들이 국내에 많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기대됩니다. 저도 이제 사용해 본 적은 없지만 앞으로 이렇게 다양한 OS를 스마트폰으로 활용해 보고 싶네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정보 알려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